닥터리 백세 건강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러분의 든든한 건강 주치의 닥터리입니다. 반갑습니다. 혈압이 백사십, 백오십 밀리미터 에이치지를 넘어가면서부터 마음속에 걱정이 한가득이시죠? 혈압약을 매일 챙겨 먹는데도 혈압 수치는 좀처럼 내려올 생각을 안 하고 이러다 정말 뇌졸중이나 심근경색 같은 무서운 병이 찾아오는 건 아닌지 밤에 잠을 설치고 뒤척이시는 분들이 정말 많으실 겁니다. 그 답답하고 불안한 마음 제가 누구보다 잘 알고 있습니다. 병원에 가면 의사 선생님은 늘 바쁘시고 오 분 남짓한 짧은 진료 시간에 싱겁게 드세요, 운동하세요 와 같은 원론적인 이야기만 듣고 돌아서기 일쑤입니다. 구체적으로 무엇을 어떻게 해야 할지 막막하고 나의 이 고통을 제대로 알아주는 사람이 없는 것 같아 외로운 마음까지 드셨을 겁니다. 하지만 이제 더 이상 걱정하지 마십시오. 오늘 이 닥터리가 병원에서는 시간이 짧아 미처 다 알려주지 못하는, 하지만 혈압 관리에 있어 너무나도 중요한 숨겨진 비법 세 가지를 우리 어르신 여러분들께 속 시원하게 그리고 아주 구체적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늘 이 영상만 끝까지 집중해서 보시면 지긋지긋한 고혈압의 굴레에서 벗어나 건강하고 편안한 혈압을 되찾는 구체적이고 확실한 방법을 얻게 되실 것이라 확신합니다. 그러니 채널 고정하시고 제 이야기에 귀를 기울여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본론으로 들어가서 병원에서 쉽게 알려주지 않는 혈압을 낮추는 첫 번째 비법부터 공개하겠습니다. 그것은 바로 소금과의 전쟁을 멈추고 미네랄 삼총사와 친구가 되는 것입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고요? 우리는 흔히 고혈압 관리라고 하면 무조건 저염식, 즉 소금을 줄이는 것만 생각합니다. 물론 나트륨 섭취를 줄이는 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하지만 그것이 전부가 아닙니다. 소금을 줄이는 뺄셈의 건강법만큼이나 우리 몸의 혈압을 조절하는 핵심적인 미네랄을 충분히 섭취하는 덧셈의 건강법이 훨씬 더 중요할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병원에서는 보통 싱겁게 드세요 라고만 하지 이 미네랄을 꼭 챙겨 드세요 라는 말은 잘해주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식단 하나하나를 코칭하기에는 진료 시간이 너무나도 부족하기 때문입니다. 오늘 제가 그 미네랄 삼총사를 아주 자세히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바로 칼륨, 마그네슘, 그리고 칼슘입니다. 이 세 가지 미네랄은 우리 몸속에서 나트륨의 굴림을 막고 혈압의 균형을 잡아주는 위대한 장군들과도 같습니다. 첫 번째 장군 칼륨입니다. 칼륨은 나트륨의 영원한 맞수이자 천적이라고 불립니다. 우리 몸속에 나트륨이 많아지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소금이 물을 끌어당기는 성질이 있듯이 나트륨은 우리 혈관 속으로 수분을 끌어들입니다. 좁은 혈관 안에 물이 가득 차게 되니 혈관 벽이 받는 압력, 즉 혈압이 당연히 높아지게 됩니다. 마치 얇은 고무호스에 물을 세게 트는 것과 같은 원리입니다. 이때 칼륨 장군이 등장하면 상황이 달라집니다. 칼륨은 우리 몸의 펌프, 즉 신장에서 나트륨을 소변으로 배출시키는 역할을 촉진합니다. 쉽게 말해 칼륨이 몸속에 충분하면 신장이 아, 이제 나트륨은 충분하니 밖으로 내보내야겠다 라고 생각하고 열심히 일을 해서 불필요한 나트륨과 수분을 몸 밖으로 빼내주는 것입니다. 그 결과 혈관 속의 압력이 자연스럽게 낮아지게 됩니다. 그럼 이 중요한 칼륨, 우리는 얼마나 먹어야 할까요? 세계보건기구 더블유에이치오에서는 성인의 하루 칼륨 섭취 권장량을 삼천오백십 밀리그램으로 제시하고 있고, 미국 심장협회는 고혈압 환자에게는 하루 사천칠백 밀리그램까지 섭취할 것을 권장합니다. 하지만 이천십구 년 국민건강영양조사에 따르면 우리나라 성인의 평균 칼륨 섭취량은 권장량의 절반 수준에 불과합니다.
특히 어르신들의 경우 입맛이 없어 식사량이 줄면서 칼륨 섭취가 더욱 부족해지기 쉽습니다. 칼륨이 풍부한 음식은 생각보다 우리 주변에 많습니다. 으뜸은 바로 채소와 과일입니다. 예를 들어 중간 크기의 구운 감자 하나에는 무려 구백 밀리그램 넘는 칼륨이 들어있고, 우리가 흔히 먹는 시금치 한 줌 약 이백 지에는 약 팔백 밀리그램, 아보카도 반쪽에는 오백 밀리그램, 바나나 한 개에도 사백 밀리그램 넘는 칼륨이 함유되어 있습니다. 콩류, 특히 흰 강낭콩이나 검은 콩에도 칼륨이 매우 풍부하며 고구마, 토마토, 버섯, 다시마 같은 해조류도 훌륭한 칼륨 공급원입니다. 오늘부터 식탁에 나물 반찬 하나, 과일 한 조각을 더하는 작은 습관이 혈압을 낮추는 가장 강력한 무기가 될 수 있다는 사실을 꼭 기억해 주십시오. 단, 신장 기능이 저하된 만성 콩팥병 환자의 경우에는 칼륨 섭취를 오히려 제한해야 할 수 있으니 반드시 주치의와 상의하신 후에 섭취량을 조절하셔야 합니다. 두 번째 장군 마그네슘입니다. 마그네슘은 혈관을 이완시키는 평화의 미네랄이라고 불립니다. 우리 혈관 벽에는 눈에 보이지 않는 아주 작은 근육들이 존재합니다. 이 근육들이 긴장하고 수축하면 혈관이 좁아지면서 혈압이 올라가고, 반대로 이완되면 혈관이 넓어지면서 혈압이 내려갑니다. 마그네슘은 바로 이 혈관 근육을 부드럽게 이완시키는 역할을 합니다. 비유하자면 꽉 쥐고 있던 주먹을 스르르 펴게 만드는 것과 같습니다. 또한 마그네슘은 우리 몸에서 천연 칼슘 채널 차단제 역할을 합니다. 마그네슘이 풍부한 식품으로는 견과류의 왕 아몬드 삼십 지에 약 팔십 밀리그램, 호박씨, 해바라기씨 같은 씨앗류가 대표적입니다. 또한 잎이 푸른 채소, 예를 들어 시금치나 케일에도 마그네슘이 풍부하고 우리가 건강 간식으로 즐겨 먹는 다크 초콜릿, 두부, 그리고 아보카도 역시 훌륭한 마그네슘 공급원입니다. 매일 간식으로 과자나 빵 대신 한 줌의 견과류를 드시는 습관을 들여보시면 어떨까요? 혈압뿐만 아니라 전반적인 혈관 건강에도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세 번째 장군 칼슘입니다. 많은 분들이 칼슘은 뼈 건강에만 중요하다고 생각하시지만 혈압 조절에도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칼슘은 혈관의 수축과 이완에 모두 관여하는 복합적인 미네랄입니다. 칼슘이 부족하면 우리 몸은 뼈에 저장된 칼슘을 혈액으로 끌어오는데 이 과정에서 혈관 주변의 근육이 과도하게 수축하여 혈압이 상승할 수 있습니다. 또한 칼슘 섭취가 부족하면 나트륨에 대한 민감도가 높아져 조금만 짜게 먹어도 혈압이 쉽게 오르는 체질이 될 수 있습니다. 어르신들의 경우 골다공증 예방을 위해서라도 칼슘 섭취는 필수적입니다. 칼슘은 우유, 치즈, 요구르트 같은 유제품에 가장 풍부하게 들어있습니다. 만약 유당불내증으로 우유를 드시기 어렵다면 멸치, 뱅어포 같은 뼈째 먹는 생선이나 두부, 브로콜리, 케일, 청경채 같은 녹색 채소를 통해서도 칼슘을 보충할 수 있습니다. 하루 권장량은 칠십만 팔백 밀리그램이니 매일 꾸준히 챙겨 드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처럼 혈압 관리는 단순히 소금을 줄이는 것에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칼륨, 마그네슘, 칼슘이라는 든든한 미네랄 삼총사를 우리 몸에 충분히 채워 넣어 나트륨의 힘을 약화시키고 혈관 스스로 건강해지도록 돕는 것이 핵심입니다. 이것이 바로 닥터리가 알려드리는 첫 번째 비법입니다. 이제 혈압을 낮추는 두 번째 비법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이 비법은 바로 그냥 걷지 말고 똑똑하게 운동하라는 것입니다. 혈압 높으면 운동해야지라는 말, 귀에 못이 박이도록 들으셨을 겁니다. 그래서 많은 어르신들이 매일 공원을 걷고 등산을 하십니다. 정말 훌륭한 습관입니다. 하지만 이왕 하는 운동, 그 효과를 이백 퍼센트 끌어올릴 수 있는 똑똑한 방법이 있다는 사실을 아는 분은 많지 않습니다. 병원에서는 그저 꾸준히 운동하세요 라고만 말하지 어떤 원리로 혈압이 떨어지는지, 어떤 운동을 어떤 강도로 얼마나 해야 가장 효과적인지 상세히 알려주기 어렵습니다. 오늘 제가 그 비밀을 파헤쳐 드리겠습니다. 운동이 혈압을 낮추는 가장 중요한 원리는 바로 혈관 내피세포를 건강하게 만들기 때문입니다. 말이 좀 어렵죠? 쉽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우리 혈관의 가장 안쪽 벽은 내피세포라는 아주 얇은 세포층으로 덮여 있습니다. 이 내피세포를 우리 집의 수도관 안쪽 코팅이라고 생각하시면 이해가 쉽습니다. 새 수도관은 안쪽이 매끈해서 물이 잘 흐르지만 오래된 수도관은 녹이 슬고 찌꺼기가 껴서 물이 잘 흐르지 못하는 것과 같습니다. 건강한 내피세포는 산화질소 nitric oxide, 엔오라는 물질을 분비합니다. 이 산화질소는 혈관을 확장시키고 혈관벽을 부드럽게 만들어주는 그야말로 혈관 청춘 영양제와도 같습니다. 운동을 하면 혈액순환이 빨라지면서 혈액이 혈관벽을 스치는 힘이 강해지는데 이 자극이 바로 내피세포를 깨워 산화질소를 더 많이 만들어내도록 하는 스위치 역할을 합니다. 꾸준한 운동은 이 스위치를 계속 켜주는 것과 같아서 혈관이 항상 넓고 탄력 있는 상태를 유지하게 만들어 혈압을 근본적으로 낮춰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어떤 운동을 어떻게 해야 이 산화질소 분비를 극대화할 수 있을까요? 가장 기본이 되는 것은 바로 유산소 운동입니다. 빠르게 걷기, 자전거 타기, 수영, 가벼운 조깅 등이 모두 해당됩니다. 중요한 것은 강도와 빈도입니다. 너무 설렁설렁 걸으면 운동 효과가 떨어지고 너무 무리하면 오히려 심장에 부담이 될 수 있습니다. 가장 적절한 운동 강도는 약간 숨이 차지만 옆 사람과 대화는 가능한 정도입니다. 노래를 부르기는 조금 힘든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 강도로 일주일에 오 회 이상, 한 번에 최소 삼십 분씩 꾸준히 해주시는 것이 가장 이상적입니다. 이것이 바로 고혈압 운동의 정석입니다. 하지만 오늘 닥터리는 여기에 더해 비밀 병기 하나를 추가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바로 등척성 손 악력 운동 아이소메트릭 hand grip exercise입니다. 이름이 생소하시죠? 이것은 움직이지 않고 근육에 힘을 주는 등척성 운동의 일종으로 특히 혈압을 낮추는데 탁월한 효과가 있는 것으로 최근 많은 연구에서 밝혀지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영국의 저명한 스포츠의학 학술지 British Journal of Sports Medicine에 실린 한 연구에서는 여러 운동의 혈압 강하 효과를 비교했는데 이 등척성 손 악력 운동이 걷기나 자전거 타기 같은 유산소 운동보다도 혈압을 더 효과적으로 낮춘다는 놀라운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연구에 따르면 팔 주간 꾸준히 이 운동을 한 그룹은 수축기 혈압이 평균 팔 점 이사 밀리미터 에이치지, 이완기 혈압이 사 점 영 밀리미터 에이치지 감소했습니다. 약을 하나 더 먹는 것과 맞먹는 수준입니다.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시중에서 파는 악력계를 사용하거나 부드러운 고무공을 이용하셔도 됩니다. 먼저 자신의 최대 힘으로 악력계를 꽉 쥐어봅니다. 그 힘의 약 삼십 퍼센트 정도 되는 강도로 이 분간 지그시 쥐고 버팁니다. 그리고 일 분간 휴식합니다. 이 과정을 양손 번갈아가며 이 회씩 총 사 세트 정도 반복하면 됩니다. 일주일에 삼 회 정도 꾸준히 해주시면 됩니다.
이 운동의 장점은 티비를 보면서도 앉아서 담소를 나누면서도 할 수 있을 만큼 간편하다는 것입니다. 왜 이 간단한 운동이 혈압을 낮출까요? 정확한 기전은 아직 연구 중이지만 손의 근육을 수축시켰다가 이완시키는 과정에서 국소적인 혈류 저항의 변화가 생기고 이것이 전신 혈관의 저항을 조절하는 신경계를 훈련시켜 결과적으로 혈압을 안정시키는 효과를 가져오는 것으로 추정됩니다. 또한 이 과정에서 산화질소 분비가 촉진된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유산소 운동으로 혈관 건강의 기초를 다지고 등척성 손 악력 운동이라는 비밀 병기로 혈압을 한 번 더 확실하게 잡아주는 것. 이것이 바로 닥터리가 제안하는 똑똑한 운동법의 핵심입니다. 무작정 걷지만 마시고 오늘부터 이 간단한 손 악력 운동을 추가해 보십시오. 분명 한 달 뒤 혈압계의 숫자가 달라지는 것을 경험하게 되실 겁니다. 드디어 마지막 세 번째 비법입니다. 이 비법은 많은 분들이 가장 쉽게 간과하지만 사실 혈압에 가장 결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요소입니다. 그것은 바로 마음의 평화와 깊은 잠을 다스리는 기술입니다. 혈압은 단순히 우리 몸의 물리적인 상태에만 영향을 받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의 감정과 수면 상태에 따라 하루에도 롤러코스터처럼 오르내릴 수 있는 아주 예민한 지표입니다. 병원에서는 스트레스 관리나 수면의 중요성을 강조하기는 하지만 너무나 추상적인 조언에 그치는 경우가 많습니다. 스트레스 받지 마세요. 푹 주무세요. 말은 쉽지만 어떻게 해야 할지 막막하셨을 겁니다. 오늘 저는 그 구체적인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스트레스와 혈압의 관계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우리가 스트레스를 받거나 화가 나면 우리 몸의 교감신경계가 활성화됩니다. 교감신경은 우리 몸을 위기 상황에 대비시키는 비상 시스템과 같습니다. 맹수를 만난 원시인처럼 심장을 빨리 뛰게 하고 심박수 증가, 혈관을 수축시켜 혈압 상승, 온몸에 피를 빠르게 공급해 싸우거나 도망갈 준비를 시키는 것입니다. 문제는 현대사회를 살아가는 우리는 맹수를 만날 일은 없지만 자식 걱정, 돈 걱정, 건강 걱정 등 만성적인 스트레스에 시달리며 이 비상 시스템이 꺼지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계속해서 코르티솔이나 아드레날린 같은 스트레스 호르몬이 분비되고 혈관은 쉴 틈 없이 긴장 상태에 놓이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스트레스성 고혈압의 원인입니다. 이 끊임없는 비상 시스템을 끄고 우리 몸을 평화로운 휴식 모드로 전환하는 가장 강력하고 간단한 방법이 있습니다. 바로 심호흡, 그 중에서도 복식호흡입니다. 복식호흡은 우리 몸의 휴식 스위치인 부교감신경을 활성화시키는 가장 직접적인 방법입니다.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저를 따라 한번 해보실까요? 먼저 편안하게 의자에 앉거나 자리에 누워보세요. 한 손은 가슴에, 다른 한 손은 배 위에 올려놓습니다. 이제 코로 천천히 숨을 들이마시면서 넷을 셉니다. 이때 가슴에 올린 손은 거의 움직이지 않고 배 위에 올린 손이 풍선처럼 부풀어 오르는 것을 느껴보세요. 숨을 잠시 멈추고 이제 입으로 천천히 숨을 내쉬면서 여섯 이상을 셉니다. 배가 홀쭉해지는 것을 느끼면서 몸의 모든 긴장이 빠져나간다고 상상해보세요. 이 과정을 하루에 오 분에서 십 분, 특히 혈압이 오르는 것 같거나 마음이 불안할 때마다 반복해보세요. 이천십삼 년 국제심장학 저널 International Journal of Cardiology에 발표된 연구에 따르면 팔 주 동안 매일 십오 분씩 느린 복식호흡을 훈련한 고혈압 환자 그룹은 그렇지 않은 그룹에 비해 수축기 혈압이 평균 십이 점 일 밀리미터 에이치지, 이완기 혈압이 육 점 팔 밀리미터 에이치지나 현저하게 감소했습니다. 약물 치료에 버금가는 놀라운 효과가 아닐 수 없습니다.
스트레스 관리와 함께 혈압 관리에 있어 또 하나의 핵심 축은 바로 수면입니다. 잠은 단순한 휴식이 아닙니다. 잠을 자는 동안 우리 몸과 마음은 낮 동안 쌓인 피로와 손상을 복구하고 재정비하는 중요한 시간을 갖습니다. 혈압도 마찬가지입니다. 정상적인 경우 낮 동안 활동하며 올라갔던 혈압은 밤에 잠을 자는 동안 약 십에서 이십 퍼센트 정도 떨어지게 됩니다. 이를 야간 혈압 강하 nocturnal dipping라고 합니다. 이 시간 동안 심장과 혈관은 휴식을 취하며 재충전의 시간을 갖는 것입니다. 그런데 수면의 질이 나쁘거나 수면 시간이 부족하면 밤에도 혈압이 충분히 떨어지지 않거나 오히려 오르는 현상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이를 비강하형 non 마이너스 dipper 또는 역강하형 riser 고혈압이라고 부르는데 이는 매우 위험한 신호입니다. 야간 혈압이 높은 사람은 주간 혈압만 높은 사람에 비해 심뇌혈관 질환 발생 위험이 이 배 이상 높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즉, 밤에 잠을 잘 자는 것이 낮에 혈압약을 먹는 것만큼이나 중요할 수 있다는 뜻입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꿀잠을 잘 수 있을까요? 몇 가지 수면 위생수칙을 반드시 지켜주셔야 합니다. 첫째, 매일 같은 시간에 잠자리에 들고 같은 시간에 일어나는 규칙적인 수면 습관을 들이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우리 몸의 생체 시계를 일정하게 맞춰주는 것입니다. 둘째, 침실 환경을 어둡고 조용하고 서늘하게 유지해주세요. 스마트폰이나 티비에서 나오는 블루라이트는 수면 호르몬인 멜라토닌 분비를 방해하므로 잠들기 최소 일 시간 전에는 사용을 중단하는 것이 좋습니다. 셋째, 저녁 식사는 잠들기 삼 시간 전에 마치고 카페인이 든 커피나 녹차, 그리고 알코올 섭취는 피해야 합니다. 술을 마시면 잠이 잘 오는 것처럼 느껴질 수 있지만 실제로는 깊은 잠을 방해하여 수면의 질을 크게 떨어뜨립니다. 넷째, 낮에 햇볕을 삼십 분 이상 쬐며 가볍게 산책하는 것은 밤에 멜라토닌 분비를 촉진하여 숙면에 큰 도움이 됩니다. 이처럼 스트레스를 다스리는 복식호흡과 수면의 질을 높이는 작은 습관들이 모여 약 없이도 혈압을 안정시키고 우리 몸의 자연 치유력을 깨우는 강력한 힘을 발휘합니다. 이것이 병원에서는 자세히 알려주기 어려운 닥터리의 마지막 비법이었습니다. 자, 오늘 정말 긴 시간 동안 혈압을 낮추는 핵심적인 비법 세 가지에 대해 함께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내용이 많아 조금 복잡하게 느껴지실 수도 있으니 우리 어르신 여러분들이 꼭 기억하셔야 할 핵심 내용만 다시 한번 간추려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첫째, 뺄셈보다 덧셈의 식단에 주목하십시오. 무조건 싱겁게 먹으려고 애쓰기보다 나트륨을 배출시키는 칼륨, 혈관을 이완시키는 마그네슘, 그리고 혈압의 균형을 잡는 칼슘이 풍부한 채소, 과일, 견과류, 유제품을 식탁에 가득 채우는 미네랄 삼총사 전략을 기억해 주십시오. 둘째, 똑똑한 운동으로 혈관을 단련하십시오. 꾸준한 유산소 운동으로 혈관 건강의 기초를 다지고 여기에 더해 티비를 보면서도 할 수 있는 간단한 등척성 손 악력 운동을 추가하여 혈압 강하 효과를 극대화해 보십시오. 셋째, 마음과 수면을 다스려 혈압의 뿌리를 잡으십시오. 스트레스가 밀려올 때마다 복식호흡으로 몸과 마음의 긴장을 풀어주고 규칙적인 수면, 위생수칙을 지켜 밤 동안 혈압이 충분히 휴식할 수 있는 시간을 확보해 주십시오. 어르신 여러분, 그리고 닥터리 백세 건강 시청자 여러분, 고혈압은 하루아침에 생긴 병이 아니기에 하루아침에 사라지지도 않습니다. 하지만 오늘 제가 알려드린 이 세 가지 비법은 단순히 혈압 수치를 잠시 낮추는 꼼수가 아닙니다. 우리 몸의 시스템 자체를 건강하게 바꾸어 혈압이 저절로 안정되도록 만드는 근본적인 해결책입니다.
약에만 의존하며 불안해하지 마시고 오늘부터 이 작은 실천들을 하나씩 시작해 보십시오. 그 작은 날갯짓이 모여 건강이라는 거대한 태풍을 일으킬 것입니다. 여러분의 혈압이 일만 이천팔십의 건강한 수치로 돌아오는 그날까지 이 닥터리가 언제나 여러분 곁에서 든든한 동반자이자 응원군이 되어드리겠습니다. 오늘 내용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꼭 눌러주셔서 저에게 큰 힘을 실어주시고 주변의 혈압 때문에 고생하시는 소중한 가족과 이웃분들에게 이 영상을 공유해서 다 함께 건강한 백 세 시대를 열어가면 좋겠습니다. 사랑과 자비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닥터리 백세 건강을 시청하시는 모든 어르신들과 구독자분들을 위해 간절히 기도합니다. 높은 혈압과 여러 질병의 고통 속에서 하루하루를 힘겹게 보내시는 당신의 사랑하는 자녀들을 긍휼히 여겨주시옵소서. 그들의 지친 몸과 마음에 하늘의 위로와 평안을 더하여 주시고 주님의 따스한 손길로 친히 어루만져 주사 모든 아픔과 상처가 깨끗이 치유되는 놀라운 역사를 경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하신 약속의 말씀을 붙듭니다. 이 자리에 함께한 모든 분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랑을 깨닫고 그 이름을 믿음으로 구원과 영원한 생명의 복을 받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너무나도 사랑하시고 지금도 복 주시기를 원하시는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